자, 30번에 과학적 주장을 평가할 때 중요한 요소는 자금 출처가 어디서 왔냐. 어떤 사기업이 돈을 내서 걔네가 압박이 있어서 약간 좀 거짓 과학적인 어떤 발표를 한 거 아니냐. 뭐 이럴 수 있다는 거죠. There are reasons why. Why 네모칸 쳐줘볼까요? 관계 부사입니다. 어떤 이유가 있냐면요. 과학이 is not fully trusted. 완벽하게 믿어지지 못하는 이유도 있고, 그리고 healthy skepticism and critical thinking are essential. 어떤 이유도 있을까요? and로 병렬로 연결되어 있고요. 건강한 약간 의심을 한다거나 아니면 비판적 사고가 essential, 필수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In spite of professional standard claims of objectivity and peer review process, conduct of science can be biased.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자, in spite of는 despite랑 동의어고요. 어떤 전문적인 기준도 분명히 존재하고 객관성에 대한 요구들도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과학적 실험을 할 때. 그리고 동료의 review process, 검토하는 그런 과정들도 거치고요. 그리고 또 뭐도 있어요? 아, 그런 것들이 되게 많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과학을 conduct, 실행하는 건 뭐 할 수도 있어? 편견이 들어갔을 수도 있죠. Bias, 편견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All experts are not the same. 모든 과학 전문가들이 다 같은 게 아니고 nor do they submit their work to the same scrutiny. 그리고 이 모든 전문가들이 뭐 하는 것도 아니야. 그들의 작품을, 그들의 연구를 submit, 뭐 하는 것도 아니야. 제출하는 것도 아니야. 어디에다가? The same scrutiny, 같은 심층 조사. 그죠? 동일한 심층 조사에 본인의 그런 연구를 제출하는 것도 아니잖아. 그죠? 중요한 건 nor이 들어가면 도치가 부정어가 문장 제일 앞에 있으면 도치 일어나거든요. 원래는 they submit인데요. 의문문처럼 do나 does나 did가 앞으로 빠집니다. 도치가 일어날 때. 근데 여기서는 they니까 does 안 될 테고 현재형이니까 did 아니어서 do가 앞으로 빠져 있죠. 부정문 도치입니다. 그러면 knowing the source of funding can be important in evaluating scientific claim. 그러니까 사실 자금 조달의 출처를 안다는 건 중요할 수 있어. 평가할 때 과학적 주장을. In 전치사 뒤에 동명사죠. 평가할 때. 예를 들면 하버드 연구자들이 made a claim, 주장했어. 1960년대 후반에 뭐에 대한 주장을 했냐면 dietary fat, 어떤 식용 지방 있잖아요. 식용 지방에 대한 어떤 문제에 대해서 1960년대 후반에 주장을 했는데 이 주장이 leading, 이끌었어. 국가가 away from perceiving sugar as one of the main causes in health problem. 이 주장이 건강 문제에 있어서 주요한 원인들 중에 하나라고 생각했었단 말이에요. 어제 원래 뭐가? 설탕이. Perceive A as B는 A를 B라고 인지하는 거고요. One of 뒤에 복수명사 나오니까 cause S 붙습니다. 다시 건강 문제의 주요 원인들 중에 설탕을 하나로 인지하는 걸로부터 국가를 멀어지게 이끌었다는 거죠. 왜?
왜? 다시 하버드 연구자들이 주장했던 거 식용 지방의 문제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우리 건강이 나쁜 건 지방 탓이지 설탕 탓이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겠냐고, 얘들아. 그래서 식용 지방의 문제에 대해서 이 연구자들이 막 얘기하다 보니까 이것 자체가 이끌었겠죠. 국가를 away from 멀어지게 했겠죠. 설탕은 이제 건강 문제의 주요 원인에서 아닐 거라고 생각하게 만든 거죠. 그래서 이 연구자들은, 잘 들어 얘들아. researchers가 전체 주어고요. 전체 동사는 were입니다. 주어 동사 잡아두셔야 됩니다. 이게 제일 중요하니까. 주어 동사가 영어에서는 제일 중요해요. 그럼 이 하버드 연구자들은 were funded 자금을 받았습니다. In part 부분적으로, 동의어 partly 써놔줘 볼까요? Partly 부분적으로. Sugar industry 누구한테 돈 받았니? 설탕 업계에서 받았어. 미쳤지 않아? 설탕 업계에 의해서 부분적으로 자금을 받았어. 그러니까 당연히 <laughs> 다른 게 더 나빠, 설탕은 안 그래 라는 얘기를 하지 않았겠냐고. 그럼 작가들은 did not reveal their funding source to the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 이 작가들이라 하면 하버드 연구자들 얘기하는 거겠죠. 그 연구자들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그들 자금 출처를 드러내지 않은 거야. 어디에다가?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 Medicine 의학 저널이거든요. 의학 저널에다가 자금 출처 밝히지 않았어. 근데 그 medicine 그 의학 저널이 어디냐면 their influential article appeared. 어디냐면 그들의 영향력 있는 그 논문이 실린 곳, 나타난 곳을 얘기하는 거죠. Where는 관계 부사입니다. 뒷문장 완벽해야 돼요. appear는 자동사라서 뒤에 목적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영향력 있던, 왜냐면 왜 영향력이 있었냐면 설탕이 건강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게끔 만들었잖아. 그러니까 영향력 있는 이 article이 실렸던 그 잡지에는 자금 출처를 밝히지 않았어. 그들의 article을 형성했죠. Generation changes. 뭘 형성했어? 얘들아, Generation change in eating pattern. 식습관 변화의 시대를 만든 거 아니야. 얘들아, eating pattern 식습관의 변화의 어떤 그런 세대를 만들었습니다. That appears 그 세대는 appear to have fostered their high use of sugar. 자, appear에 s 붙은 이유는요. 앞에 선행사가 generation이기 때문입니다. 앞에 선행사를 patterns로 보셨다면 appear에 s 안 붙어요. 별표 치셔야겠죠. 다시 이 article 자체가 만들었습니다. 식습관 변화의 시대를 만들어냈는데 이건 이 시대들은 어떤 것 같아? Have fostered 아니, 아닌 것 같은데? 아, 맞아. 어쨌든 이 그 변화의 시대를 만들어냈는데 이거는 appear to인 것 같습니다. Have fostered 조장한 것 같습니다. 육성한 것 같습니다. 설탕의 좀 더 높아진 사용을 조장했습니다. 이제는 widely 널리 implicated as a source of the rise in obesity and diabetes. 이제는 어때? implicate 관련이 있음으로 뭐에? 관련이 있음을 알려준 다음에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뭐라고? 증가의 출처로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떤 비만과 당뇨병의 rise 증가의 출처로서 시사되어지는 설탕의 높아진 사용을 조장한 것 같습니다. 자, 이 문장 시험 문제 나올 게 되게 많아. 첫 번째는 뭐가 중요했냐면 that의 선행사가 generation이라는 거. 두 번째 중요한 건 appear to가 seem to랑 동의어인데 seem to 뒤에 have pp가 나올 때가 있어. 이거 완료 부정사라고 불러. 별표 쳐놔. 그러면 이 완료 부정사는 언제 쓰냐면 appear to는 인 것 같다. 예전에 조장한 것 같다야. 지금 조장한 거 아니고 이런 거 있잖아. 우리 엄마는 옛날에 예뻤던 것 같아. 그럼 지금은 그때보다 안 예쁜 거야. 옛날에 이뻤던 것 같아. 같은 건 seems to 현재형이야. 옛날에. 그러면 my mom seems to have been pretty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시제가 다름을 보여주려고 할 때 to부정사 뒤에 have pp 들어가요. 완료 부정사.
근데
그러니까 이거는 to foster 쓰면 안 돼.
선행사 좀 article 아니에요?
그 article이 조장한 것 같다. 맞는 것 같아. 아니야. 시대가 만들었다. 잠깐 이거 좀 볼까? Article이 맞는 것 같아. Article이 맞는 것 같아. 근데 시대라고 봐도 해석이 틀리진 않아. Their article shape a generation of changes, eating patterns, it appears to have fostered higher use of sugar now widely. 맞네. 맞아. That부터 끝에까지가 this article에 원래 붙어 있어야 되는 애네. 근데 너무 주어가 길어지니까 뒤로 뺀 거네. 맞아, 찬이야. Their article that appear to have fostered the use of sugar, higher use of sugar. 그들의 article이 그 설탕에 좀 더 많은 사용을 조장을 했고 그게 그 설탕이라는 건 사실 비만이나 당뇨병의 증가의 원인으로서 지금 약간 시사되는 아이야. 근데 그게 뭔가 식습관의 변화의 시대를 형성했어. 이렇게 가야 되네. 근데 너무 주어가 길어지니까 뒤로 뺀 거야. 이 말이 맞아. 그리고 implicated는 시사되어지는 이라는 의미로 수동태로 쓰인 거고요. Stories such as this one. 이것과 같은 이야기는 의심을 fuel했대. fuel이 뭔데?
부채질 한 거지. 연료를 준 거잖아. 연료를 땡, 불을 뗀 거잖아. 그러니까 이것과 같은 이야기는 의심의 불을 지폈고, but also lead to further safeguard in a scientific process. 근데 뿐만 아니라 뭐도 한 거야, 얘들아? lead to 뭐로 이어졌니? 추가의 안전장치로 이어진 거죠. 과학적인 과정에. 그죠? 여기서 further 네모칸 쳐주시고요. farther는 거리가 먼 거죠. further는 정도가 더 먼 거죠. 추가로 더 많이 했다는 거죠. 안전장치를. farther는 길이가 거리가 더 먼 거. 그래서 funding disclosure 이건 뭔데? 그래서 그 자금 출처를 disclosure 뭔가 공개를 하거나 밝혔단 말이야. Although not required 5 decades가 물론 50년 전에 decade가 10년이니까 50년 전에는 뭐 되지 않은 건데 이거 수동태인데 주어랑 be동사 지금 빠졌다. 얘들아, 앞에는 funding disclosures가 주어니까 although they were not required겠지. They were가 지금 생략됐겠지. 주어랑 be동사 생략 가능하니까. Although they were not required 5 decades ago, 50년 전에는 그 자금 출처가 요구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금 출처 공개는 have since been made compulsory. 어떻게 만들어졌니? 의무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중요한 거 compulsory 부사로 바뀌어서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이거 30번 문법 나올 게 많네요. 왜냐면 선생님 made 동사니까 부사가 꾸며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지만 이 compulsory가 목적격 보어 자리에 있었던 단어입니다. 근데 make가 수동태가 되면서 be made가 됐지만 목적격 보어 자리에 있던 형용사가 갑자기 부사로 바뀌진 않아요. 그래서 compulsory 부사면 안 된다. 형용사여야 된다. 그러면 30번의 주제는 전체적으로 뭘까? 아니, 일단 30번 문제 풀고 주제문 얘기해 볼까요? 30번 문제 몇 번이에요? 몇 번이 적절하지 않죠? 4번이죠? 그죠? 이 article이 조장했다면서요. 설탕 사용을. Discourage는 낙담시키다니까 안 됩니다. 본문에 있던 단어는 foster였어. 육성하다, 조성하다. 그럼 주제는 뭐야, 찬이야? 과학적 어떤 발표는 뭐가 중요하다? 자금 출처 중요하다. 왜냐면 의심 갈 수 있는 일들이 많으니까. 그죠?